지원자가 만약 들어온 후에 조직 문화가 본인에게 맞지 않는다면 그땐 어떻게 대처하시겠습니까? 조직 문화가 나에게 딱 맞으면 좋겠지만 사실 조직 문화가 모두에게 맞을 수는 없습니다. 이때 조직 문화가 안 맞는다고 도망가는 사람이 아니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안에서 적응하면서 일할 사람이 필요합니다. 늘 이야기하지만 회사에서는 다 가르쳐놨더니 빨리 퇴사하는 신입이 가장 두렵기 때문에 조직 문화가 안 맞더라도 적응할 수 있는 적극적인 신입이 필요해서 이러한 질문들을 하게 됩니다. 나에게 안 맞는 조직 문화가 뭔지를 먼저 마음속으로 정립을 해본다면은 내가 근무할 은행 혹은 공기업과 분위기가 상반된 곳이 나에게 안 맞아요 라는 얘기를 해주셔야 되는데, 나는 그러한 곳에서도 노력을 해서 조직을 위해 기여했어요 라는 내용을 찾아봐 주시고 그때 내가 어떻게 썼지를 생각을 해본다면은 더할 나위 없이 훌륭한 답변이 될 수 있습니다. 은행은 다소 단조롭거나 수동적인 조직에서 대처한 경험을 찾아봐 주시면 되는데요. 왜냐하면 은행이라는 곳이 대체적으로 목표 지향적이고 친화력 있고 적극적인 사람들을 필요로 하는 곳이라서 미래 행원에게 좀 안 맞는 조직은 사무 업무만 한다던가 목표 없이 쳇바퀴처럼 일만 한다던가 수동적인 조직에 안 맞는다라는 답변을 해주셔야 됩니다. 근데 이러한 조직에서도 적극적으로 일해서 동료들의 사기를 올리고 다들 그냥 주어진 일만 하는 상황에서도 나는 성과를 냈다 하는 경험이 필요한데요. 만약에 입행 후에 조직 문화가 맞지 않는다면 이때 이렇게 했던 것처럼 내가 이만큼 더 적극적으로 말할 거야, 적극적으로 노력할 거야 하는 것들을 세 단계로 나눠서 보여주시면 됩니다. 공기업은 융통성보다 체계가 앞서는 조직이라는 걸 여러분이 잊지 마셔야 됩니다. 공기업은 행동이 앞서고 원칙이 덜 중요한 사기업과 달리 체계와 기준이 중요한 곳이고 또 헌신하고 조직을 위해 기여할 사람을 필요로 하는 곳이기 때문에 여러분이 조금 원칙도 없고 행동도 앞서고 조직의 체계나 기준이 없는 사기업과 좀 비슷한 환경 속에서도 내가 조직의 체계와 기준을 세우기 위해 혹은 조직원들과 잘 지내기 위해 어떻게 헌신하고 노력했었는지를 답변으로 가져와 주셔야 되는데요. 그래서 입사 후에 조직 문화가 맞지 않는다고 할지라도 그때 내가 얼마나 묵묵히 솔선수범할 것인지를 보여주셔야 되고요. 막내 직원에게 바라는 밝고 싹싹한 이미지를 더해서 조직 분위기에도 이렇게 녹아들 거야 하는 얘기를 같이 명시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템플릿 보겠습니다. 네, 저는 만약 조직 문화가 맞지 않는다면 어떻게 혹은 N단계로 대처하겠습니다. 이미 저는 이 지원하는 곳과 비슷한 경험, 경력을 통해서 내가 지원한 은행 혹은 공기업의 조직 문화가 나한테 맞다고 판단은 했지만 만약에 맞지 않더라도 이렇게 N단계로 혹은 어떻게 해서 조직 문화에 적응해 나가겠습니다 해서 여러분의 적극성이나 혹은 헌신력을 보여주시면 됩니다. 지원자가 만약 들어온 후에 조직 문화가 본인에게 맞지 않는다면 그땐 어떻게 대처하시겠습니까?